전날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GTX 호재가 발표된 이후 투자자들이 몰려와 계약금을 걸고 갔습니다. 집주인들은 내놨던 매물을 거두고 있고 이제는 터무니없는 가격의 매물만 남았습니다. 경기도 안산시 상록구 본오동 부동산 공인중개 관계자 서울 지하철 4호선 상록수역 인근 집값이 다시 들썩이고 있다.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GTX-C 노선이 선다는 소식이 전해져서다. 지난해 여름 GTX 호재가 소멸한 이후 함께 줄어들었던 기대감이 다시 커지고 있다. 호가가 하루 새 수천만 원씩 뛰는가 하면 소식이 전해진 이후 물건을 보지도 않고 매매한 사례도 있는 것으로 전해진다. 25일 현지 부동산 공인중개업소들에 따르면 지하철 4호선 상록수역 인근 본오동 월드아파트 전용 44제곱미터 호가는 6억 원까지 치솟았다. 이 면적대 마지막 거래는 작년 12월로 4억 5,500만 원에 손바뀜했는데 실거래가보다 1억 4,500만 원 높은 수준이다. 전용 38제곱미터 호가 역시 4억 7천만 원까지 치솟았다. 이 면적대는 지난달 3억 6천만 원에 팔렸는데 이보다 1억 1천만 원 높은 수준이다. 본오동 A 공인중개 관계자는 전날 발표 이후 전화가 수십 통이 걸려왔다. 남아있던 매물은 순식간에 나갔다.